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대한민국 대표 정치 전문 플랫폼 한국정치TV입니다. 한덕수 무소속 대선 후보가 김문수 국민의힘 후보를 향해 비난의 말을 쏟아내 주변 사람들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한덕수 후보는 단일화 약속을 지키지 않는 사람은 국가와 대한민국의 미래, 경제, 민생을 걱정하는 분들에게 큰 신뢰와 정말 못할 일을 하는 것이라고 비판했습니다. 국내 언론 매체들이 보도한 내용을 종합하면 한덕수 후보는 5월 8일 경북 구미에 있는 박정희 전 대통령 생가를 방문했습니다. 박정희 전 대통령 생가 방문을 마친 한덕수 후보는 기자들과 만났습니다. 이 자리에서 한덕수 후보는 국가와 국민을 생각한다면 그동안 김문수 후보가 국민의힘 후보가 되면 즉각 한덕수 후보와 단일화 논의를 시작하겠다고 약속한 것처럼 그 약속을 지키라고 얘기하겠다고 말했습니다. 한덕수 후보는 또 김문수 후보가 어제 회동 직후 전혀 후보 등록할 생각이 없는 분을 누가 끌어냈나 고 말한 데 대해 언급했습니다. 그러면서 왜 대통령 후보로 나왔는지 모르겠다고 얘기하는 것은 정말 기본적인 예의도 없는 것이 아닌가 생각한다 면서 김문수 후보를 비난했습니다. 한편 한덕수 후보는 김문수 후보가 오늘 오후 4시의 2차 회동을 제안한 데 대해서 지방 일정을 조정해서 청안회합에도 참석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김문수 후보 측이 사실이 아닌 말씀을 하셔서 회합 이후에 분명히 사실이 아닌 내용들을 알리겠다고 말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한국정치TV는 국내 최초로 탄생한 중립적, 객관적, 과학적, 불편부당한 독립정치 미디어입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알림, 자발적인 후원은 채널의 제작과 운영에 큰 힘이 됩니다.